거룩하신 하나님, 주님 말씀을 의지하여 이 아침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에 꿀송이와 같이 우리의 삶에 자양분이 되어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한 길로 갈 수 있도록 하게 하심을 원합니다. 주님, 이 말씀을 붙들어 이 아침에도 깨닫고 그대로 살기를 원하오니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한 기도하며 주님의 은총을 구하오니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단 한 명이라도 그냥 돌아가지 아니하고 선포된 말씀을 듣고 가슴으로 새기며 주님 은혜에 간절히 구하는 하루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여기서 주님께서 고향에 가시는 것을 접하게 됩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4장 13절에서 16절에서도 고향에 가셨었는데 그때 배척을 받으셨죠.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로 주님은 고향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받으십니다. 주님은 자신을 거부하는 자들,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한번 배척을 받으셨지만 또 다가가셨습니다. 고향에 대한 본성적인 애정이 주님의 발걸음을 그곳으로 가게 하셨는지 몰라도 주님은 고향 사람들에게 가셔서 그곳 회당에서 또 진리를 전하신 것이죠. 그러나 그에 대한 고향 사람들의 대접은 예전과 같지 않고 경멸과 모욕이었습니다. 이들이 주님에 대한 멸시를 어떻게 표현했는지 그리고 주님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고향 사람들은 주님의 지혜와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고 질문했습니다. 53절 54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나느냐. 고향 사람들은 주님이 지혜가 있고 능력을 행한다는 것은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런 지혜와 지식이 어디서 났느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주님이 랍비들에게 사사받은 일이 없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육을 받거나 어떤 혜택을 받은 적이 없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은 지혜요, 의로움이요, 거룩함이요, 구원함이죠. 이것은 주님뿐만 아니라 복음을 믿고 전하는 모든 사역자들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복음 앞에서 편견을 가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도들 가운데 베드로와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어부였습니다. 마태는 심지어 로마의 앞잡이이자 동족의 혈세를 받아먹는 세리였죠. 빌립도 베드로와 안드레와 같은 동네 출신인 것으로 보아 어부였을 것입니다. 시몬은 열심당원으로서 반로마 독립운동가였죠. 이들은 학문을 연구하는 자들도 아니요, 사회적 지위가 높은 자들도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복음 전도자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사회적 지식이나 학력이나 부나 권세나 이런 배경을 문제 삼기가 쉽습니다. 마치 복음을 전하는 자를 볼 때도 그렇게 뒷배경이 어느 정도 영향을 가진다, 전부인 것처럼 여기기가 쉽습니다. 목회 현장도 목회자를 청빙할 때 어쩔 수 없이 한 사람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이력서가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어디 학교를 졸업했고 어느 정도 공부를 했으며 어느 좋은 데를 나와야 그 사람을 좀 검증을 할 수 있으니 말이죠. 어느 기준이 중요한 판단이 되는 것입니다. 이력서가요. 물론 이것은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람의 실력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전혀 모르는 사람을 뽑기 때문에 그것밖에 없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관계를 하고 난 다음부터는 그 사람의 학벌을 뒤로 한 채 내용을 봐야 할 것입니다. 복음을 어떻게 전하고 진심으로 복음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것이 분명하며 복음의 능력을 신뢰하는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자랑하고 있는 자인가? 이 모든 내용이 부합하다면 학력이나 학벌이나 그가 가진 부나 재력이나 권세나 사회적 위치나 이런 것은 큰 의미가 없죠.
우리는 직분자를 뽑을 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주님에게도 그런 잣대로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냐? 그들은 주님의 이런 지혜와 능력을 의심하며 주님의 지혜의 내용을 보지 않고 주님의 내용을 듣고 생각해 보지도 않고 무조건 목수의 아들 아니냐 편견을 가지고 재단을 한 것이죠. 계속적으로 그들은 주님을 몰아붙이며 비판했죠. 55절 56절입니다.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그들은 예수님의 아버지를 들어서 비난했습니다. 아버지가 목수 아니냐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 자체도 그도 목수 아니냐. 아버지의 직업이 하찮은 그런 일 아니냐, 사회적으로. 배운 거 없는 자 아니냐. 가문이 좀 형편없지 않냐. 아버지가 직업이 목수인 게 무엇이 잘못일까요? 정직한 직업인의 아들이라는 것은 결코 깎아내릴 만한 사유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요셉이 오실 메시아의 족보에 있는 다윗의 집에 속한 자요 다윗의 혈통임을 알아보아야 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이고 같은 고향 사람이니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이 혈통적으로 메시아 가문에 있는 믿음의 계열에 있는 족보였음을 오히려 알아봐야 했을 것입니다. 트집을 잡으려는 사람들은 귀중하고 가치 있는 사실은 그냥 지나치고 겉으로 보이는 것만, 비천하게 보이는 것을 강조하고 분별을 할 줄 모르죠. 마음이 더러운 자들은 눈에 겉으로 아름다워 보이는 그런 것들만 인정하려고 합니다. 겉에 보이는 나무의 푸르른 잎새와 줄기를 보고 그 나무를 선택하죠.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진딧물이 가득한데 말이죠. 사람을 볼 때 무엇을 가장 먼저 봅니까? 교회에서 직분자를 세울 때, 봉사자를 세울 때 무엇을 가장 먼저 보아야 할까요? 물론 담임 목회자 입장에서 직분자를 세울 때 무엇을 봐야 할까요? 장로 임직을 하거나 집사, 서리 집사 직분을 줄 때 주일학교 교사를 세울 때, 권사를 세울 때 무엇을 봐야 합니까? 신앙의 연차를 봐야 합니까? 학벌을 봐야 합니까? 사회적 지위를 봐야 합니까? 보통 이제 그러면 안 되겠죠. 우리는 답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대다수 많은 큰 교회들, 기성교회에서는 또한 그 사회적 위치나 부나 재력을 또 간과할 수는 없는 형편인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교수이고 기업의 오너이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을 세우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장로 임직이나 권사 임직을 하고 나면 보이지 않게 많은 헌금의 액수를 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원해서 하기도 하지만 보이지 않게 어떤 그런 룰이 교회들마다 있더군요. 직분을 줄 때 목회자가 눈이 어두우면 입김이 세거나 말을 잘하거나 임기응변이 강한 사람에게 그를 신앙인으로 눈 앞에서 그렇게 알랑방구를 잘 끼면 그렇게 보일 수가 있죠. 그렇게 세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는 말입니다. 그 사람이 사회적으로 조금 부족할지라도, 조금 헌금이 적더라도, 그렇죠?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신앙의 내용인 것이죠. 그 사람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하나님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중심의 그 진실함이 무엇인가. 또한 이들은 어머니를 들어서 비난했고 형제들을 들어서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누이들도 함께 있었는데 그들을 다 한데 묶어서 비난했습니다. 우리가 평가하고 판단하는 기준은 외형이 아닙니다. 겉모습이 아닙니다. 물론 형식도 늘 중요한 것입니다. 형식이 있어야 내용이 구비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청빙을 하거나 임직을 하거나 사회적인 위치가 있고 그리고 이력서가 기준이 어느 정도 공부를 한 사람이 조금 더 덜한 사람보다 어느 정도 안정적인 건 있을 것입니다. 분명히 갖춘 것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니다. 편견은 가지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린 내용이 무엇인지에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 사람 자체에서 나오는 복음의 영광, 진리의 본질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옳고 바르고 정확하다면 우리는 신뢰하고 그 복음을 전하는 자의 리더십과 그의 말씀에 따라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주님이 이러한 멸시와 비난에 대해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보십시오. 57절과 58절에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주님은 마음에 상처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덤덤하셨습니다. 그 일에 크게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그런 멸시와 비난에 대해 대꾸하시거나 어리석음을 지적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태도에 크게 감정적 손해를 보거나 하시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이것이 이와 같은 형국이 선지자들도 그러했다. 늘 창세 이래 늘 그래왔다. 선지자라면, 복음을 옳게 전하는 선지자라면 늘 모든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고 스승 대접을 받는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고향과 가족들에게는 존경을 받지 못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주님은 분명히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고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서 이제 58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그렇다면 나는 이렇게 할 것이다. 아무리 고향 사람들이고 아무리 나와 가까이 인간적으로 가까이 있는 사람일지라도 진리를 전하는데, 복음을 전하는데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편견을 가지고 나를 재단한다면 나는 그런 불신앙이 있는 곳에는 기적의 역사를 베풀지 않겠다. 관심도 가지지 않고 그냥 끊어버리겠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예 주님을 배척하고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 큰 에너지를 쓰지 않겠다는 것이죠. 그냥 내버려 두겠다는 것입니다. 참 두려운 일인 것입니다. 물론 목회자가 그러면 안 되겠죠. 교회에 있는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알고 모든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쓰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끝까지 믿을 수 있도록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과는 다른 입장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자꾸 불신앙적으로 일관을 하고 오히려 전하는 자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대적을 한다면 그렇다면 지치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른 형태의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주님은 거기에 너무 심한 말을 하십니다. 더 이상 나는 그들에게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나는 그들에게 중생의 기적, 한 사람의 죄인이 변화되어 새 생명을 입게 되는 그 기적을 믿지 않으려고 하는 자들에게는 절대로 일으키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믿음의 자세를 늘 견지해야 할 것입니다. 선포되는 말씀이 하나님 말씀인 줄 알고, 그리고 그 말씀의 대언자인 목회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인격적으로 신뢰할 때 그 말씀이 잘 들릴 것이고, 하나님 말씀으로 달게 여겨지며 실제 나의 영혼을 일으키고 거룩한 삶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 시간에 선포된 말씀을 들을 때 설마 진짜 그러겠어? 라는 작은 의심, 저 사람이 뭐 저 정도밖에 못한 사람이, 그 사람의 학벌이나 연소함이나 능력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의심하고 바라본다면 누구 손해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없는 방해 요소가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진실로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공교회의 거룩성을 믿고 전통을 믿고 그 안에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자라면 우린 그 안에 목회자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직분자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세우신 장로님들이라면, 하나님이 세우신 권사라면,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집사라면 그 역할을 공교의 거룩성 안에 우리는 신뢰하고 그 사람을 지지하고 존경하여 나아가는 때에 우리는 거기 안에서 영혼의 변화와 기쁨이 있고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한 교회, 우리 합정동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회적 신분이 목수의 아들인 것이 무슨 잘못이 있는가? 예수님이 사회적으로 배운 것이 없고 천한 인생이었음을 손가락질하며 지적질하며 거기로부터 무언가 들을 게 있겠냐고 하였던 고향 사람들을 주님은 그래 이제 됐다, 그만해라 배척하시면서 오히려 나도 너희를 배척하겠다, 너희에게 이제 기적을 일으키지 않겠다 라고 하였던 말씀은 가만 읽어보고 들어보니 너무나 두려운 말씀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진리의 말씀을 대할 때 편견 없이 말씀의 내용에 귀를 기울이며 은혜를 구하는 자들 한 명 한 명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